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이게 자연이네.
그러니까 이게 언제, 언제적 그 국민학교 교과서인지 모르겠네.
거기는 뭐예요? 예.
야, 정말.
아니, 그, 그쪽은 음악.
음악, 체육, 산수.
아, 그래요? 산수 잘하셨어요?
아, 내가 수학은 그래도 좀 잘 나갔죠.
멋져 불어.
<laughs>
<laughs> 자, 오늘.
이번 주에는 그 운봉 이구환 작가의 색채 여행과 아, 그리고 소화진 톡트래블, 설 연휴 하루에 백사십만 명이 이용했다는 인천국제공항, 그리고 아, 박병원 대표 인터뷰 삼십사 탄 커피 문외한의 겁없는 도전을 가지고 아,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선 그 이번 가장 그 포인트는 운봉 이규환 작가의 색채 여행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예. 자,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운봉 선생님의 그 작가의 색채 벌써 열두, 예, 섹션이 됐네요.
예. 네, 네. 그래서 그 인사동의 그 아트코리아 방송 미디어 센터가 인사동에 있는 인사아트 프라자로 이제 옮겨서 진행을 했죠.
네.
인사아트 옥션 일 층 매장에 있는 아트코리아 미디어 센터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네.
도교가 한국 민화에 끼친 영향에서 기원 삼 세기경 중국에서는 아, 신선설이 생겨났으며, 이 신선설은 중국 고대에 있었던 아, 산악 신앙과 깊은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중국 종교의 원초적 형태인 무술, 자연 숭배 등이 혼합되어 사람의 힘이 미치지 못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는 방술이 생겨났죠. 이러한 방술이나 신선설은 호소할 것이 없는 나약한 일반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으며 종교적인 힘을 갖추는 방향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네.
노자 사상이 바탕이 된 도교. 아, 전한말부터 전설의 임금인 황제와 도덕경 저자로 전해지는 노자가 초인적인 존재로 부각되면서 신선으로 추앙되어 황노신앙이 생겨났으며, 이러한 황노신앙을 가미시킨 신선 방술의 내용이 조정 확대되고 신흥 종교였던 불교 영향을 받아 노자의 사상을 바탕으로 한 도교를 종교의 형태로 발전시켜 나갔다고 합니다. 불교의 체제의식, 조직 등을 모방하고 아, 유교의 예도, 예도를 강조했으며 청어 등을 높여 도가 사상을 끌어들이고 노자의 도교를 시조 자리에 확고하여 올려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를 조상으로 받드는 노자에게 태상 현원 황제의 존을 올리고 노자의 민가에 두루 비치시켰으며 과거의 덕목으로 넣었다고 합니다.
네, 자, 들어갈까요?
네.
자, 이제 앞에 그 운봉 이규환 작가 색채여행이 벌써 열두 번인데요.
네.
운봉 선생님이 이제 요번 그 우리들의 이제 이 저널리즘 쇼에서 가지고 있는 자료들로 이제 민화책을 지금 저술을 준비하고 계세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우리의 옛 것을 이제 그 알리기 위한 이제 그 방편으로 그 이규환 작가께서 시작을 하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예, 우리 그 전통을 지키는 맥도 중요하지만 그 맥 속에 숨어 있는 진정한 미.
네. 네.
예, 예컨대 이제 이런 거예요. 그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왜 옛날 할머니들은 정한수 많이 올렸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 다음에 왜 저 시집 오면 불 꺼지면 큰일 나잖아요.
아, 그럼요.
기억나시죠? 예, 조왕신.
네, 그럼요. 예. 네, 네.
이게 다 도교의 뿌리입니다.
아, 도교 뿌리군요.
예.
예.
게다가 왜 산에 가시면 고시래 기억하세요?
꼬실에. 예.
예. 산,
항상, 항상 음식을 이제 떼서 산신에게 바친다고.
음. 예, 그것도 도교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저 이규환 작가님이 이 도교와 민화 얘기를 할 때 정말 깊이도 있고 가슴이 떨린다.
음. 네.
예, 우리 일상생활 속에 스며 있는 것이란 말이죠.
네, 네, 네.
민화의 그 내용이 그렇습니다.
네, 네.
운봉 선생님한테 한 말씀 하세요.
아, 이규환 작가님, 아, 민화를 우리 그 모르는 분들, 독자들을 위해서 그 민화에 대해서 매주, 어, 그 토론을 통해서 그 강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잘 써. 이거 아니야?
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네.
자, 서하진 톡트래블 삼십육 탄 설 연휴 하루 백사십만 명이 이용한다는 인천국제공항을 안내했네요.
네. 네, 이번 주에는 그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에 그 토크를 진행하시는 분들만 가지고 토크를 해보려고 오늘은 그 방법을 작전을 그렇게 짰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서하진 토크트랩이 삼십육 탄이 진행이 됐는데요. 그 이제 미디어 센터에서 진행된 서하진 대표와 박동희 원장이 참석한 가운데 서하진 토크트래블에서는 설 연휴 하루 백사십만 명이 이용한다는 인-, 인천국제공항에 대한 토크쇼가 진행됐습니다.
네.
안심하고 비행기를 탑승할 수 있을까요? 라는 타이틀로 이번 주 구정 설 연휴를 맞이해서 아, 편안하게 출국 수속을 하는 방법을 알아봤다고 하는데요.
네.
과거에는 여행사에서도 비행기 출발 두 시간 전에 공항 미팅이었으나 이제는 두 시간 삼십 분 전, 심하면 세 시간 전에 공항에 도착하도록 안내를 하는 실정입니다. 즐거워야 할 여행이 새벽 잠을 설치는 괴로운 고행으로 시작되니 여행지에 도착하면 첫날은 관광도 제대로 못하고 일찍 숙소에 들어가 쉬어야 하는 형편이라고 합니다. 올해 설 연휴 인천국제공항 하루 평균 이용객은 백사십만 명이 넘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하루 평균 백만 명이 이용하는 국제공항이 되었고 이제 백사십만 명이 넘는 여행객이 이용한다고 하니 세계적인 국제공항임이 틀림없죠.
네.
과거에는 공항에 도착하면 안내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즉 탑승권 발급에서 짐 붙이고 소지품 검색, 출국 수속까지 안내자와 함께 행동했다면 지금은 미팅부터 각자 필요한 탑승권은 각자 자동 발권에서 발급받은 짐은 각자가 수속하는 순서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네.
네, 네.
자, 서진 대표님 팁이네요, 일종의.
네, 팁이죠.
예, 백사십만 명이면 어마어마한 거 아니겠어요?
어마어마하죠.
예. 근데 이 분들이 예전에는 한 두 시간 삼십 분 더 서둘러야 된다 이런 말씀인데, 이 그 방법 중에 이제 탑승권도 미리미리 해놔야 된다 뭐 이런 이제 팁이셨네.
네. 네. 네, 네. 본인이. 그렇죠.
예. 이게 자주 봐야 되겠는데, 저도.
그러니까 전에는 모든 이제 이용을 이제 그 항공사 측에서 다 편리를 봐줬다면 지금은 개인이 전부 혼자서 수속을 밟아야 된다는 그런 이제 팁이죠.
예. 네. 네. 아니, 여기 이제 하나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아까 그 서진 톡트래블이 여기서 이제 토크쇼가 진행되는데, 여행이 이 아트, 그 아트, 아, 옥션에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자리가.
네. 네. 여행이 미래다. 아, 그럼요. 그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에서도 아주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만 또 지금 진행하고 있는 우리 상임위원들이 진행하고 있는 그 인사동의 그 인사아트 프라자에서 그 진행하고 있는 그 여행은 전 세계의 그 플랫폼이 되도록 지금 여기서 노력을 하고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인사아트 옥션 경매장인과 동시에 여행의 플랫폼이고 방송의 스튜디오다, 이렇게 우리가 결합하는 실험 아니겠어요?
네. 네. 그럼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모든 이제 위치에서 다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일단 지켜보기로 하고요.
네네.
계속 우리가 차차이가 안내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요.
네, 좋습니다.
그럼요. 네.
자, 박병훈 대표와의 인터뷰 삼십, 어, 벌써 삼십사 탄이네요.
삼십사 탄이죠.
예.
커피 문외한의 겁없는 도전이라는 타이틀로 이제 인사아트 프라자에 위치한 아트코리아 방송 미디어 센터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네.
아, 로, 로스팅 시장이 바꿔보고 싶다는 이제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깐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서진 대표님한테도 하트 주셔요. <laughs> 아, 큰일 나겠어요.
아, 네. 아, 서진 대표님, 그 아트코리아 방송 그 톡트래블에서 지금까지 삼십육 탄까지 그 지금까지 경험해 오신 모든 그 여행에 대한 그 팁을 독자들에게 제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인 그 팁을 잘 알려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이, 그동안 발이 이게 나가.
아,
<laughs> 좋습니다. 자, 박병은 대표님 계속 저기 우리 들어가죠.
네.
네.
그 커피 문외한의 겁없는 도전, 로스팅 시장을 바꿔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무것도 몰랐기에 겁없이 도전했고, 고려대 사회학과 출신의 이 청년은 세계 첫 아, 스마트 로스터기를 세상에 선보였죠.
네. 네.
아, 스트롱홀드 테크놀로 우종옥 대표 이야기인데요.
네.
이천십 년 오월 창업한 커피 분야의 생초보는 지금 한국 커피 시장의 질서를 바꿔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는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훌륭한 로스팅 머신을 만드는 게 아니다면서 커피숍 운영자, 운영자들이 직접 원두를 볶을 수 있는 아, 솔루션을 제공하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스트롱홀드는 이천십 년 팔월 아, 에스트리니타라는 제품을 시작으로 이천십이 년 에스트리니타를 아, 이천십육 년에 팔 킬로그램 용량의 로스터기 에스트리니타 구 나인을 잇따라 내놨다고 합니다. 우 대표는 지금까지 다섯 개의 모델이 나왔고 계속 업그레이드 했다면서 스트롱홀드라는 이름을 알리게 된 제품이 에스트리니타 세븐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에스 세븐은 유럽 창의력 발명 혁신 전시회에서 은상을 받았으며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즈, 아, 이프 디자인 어워즈 등에서 아, 디자인과 성능을 인정받았다고 하죠. 에스 세븐은 이천십오 년부터 세계 커피 로스팅 챔피언십의 아, 예선전 공식 로스터기로 사용됐다고 한, 합니다.
네.
예.
네. 아니, 이제 저 우리 박병은 대표가 여러 프로젝트 중에 그 오래된 미래라고, 예, 그 도이찬 커피 프랜차이즈 프로젝트를 운영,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에 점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게 나는 품질 저하도 걱정하고 막 까기도 했는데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더라고요.
네. 네. 그 원래 이제 본인의 그 지금까지 커피를 하시면서도 우리 청소년들 아트코리아 독자층 청소년을 겨냥해서, 어, 다른 또 내용을 가지고 토크쇼를 진행해 오셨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커피를 가지고 얘기하셨네요.
음. <laughs> 아니요, 지금 이제 저기 말씀 맞습니다.
네.
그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결국 이제 청소년들에게 발상의 전환을 하고 이렇게 겁없이 또 도전하라.
네.
뭐 이런 말씀이 그 맥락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리고 조금 난이도가 있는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좀 어려워요. 나는 기계 팔려고 한 게 아니라 커피숍 운영자들이 직접 원두를 볶는 걸 보고 싶다, 뭐 이런 얘기예요.
음. 핵심적인 얘기죠.
예, 핵심 얘기, 얘기죠.
네, 네, 네.
이분이 그래서 나름대로 무슨 저기 조심스럽게 철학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이 사업을 하신 동기가.
그래서 이제 이분의 사상이 건전하고 또 워낙 노력하는 이제 분이라 생각이 돼서 청소년들이 그래서 많은 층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팬층이.
예. 아, 박병 대표 좋아요. 제가 유튜브 가끔씩 검증하면 이분은 조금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맞죠?
네.
박병 대표님도 한 말씀.
아, 박 대표님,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 그 청소년층을 위해서 항상 그 새롭고 또 건전하고 또, 아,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답안을 가지고 항상 토크쇼에 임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또 노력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아트코리아 탑텐 어떻게 나왔을까요?
네, 이번 주 아트코리아 탑텐에서는 일 위에 우주소녀 수빈, 엑스루다, 엑스은서 오디오북 낭독자로 깜짝 변신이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삼 위에는 닥터 프리즈너 이민영 반전매력 걸크러쉬 약사 변신. 사 위에는 로드에프씨의 타격왕 문재훈 은퇴는 내 스스로 정한다. 오 위에는 꽃도령 골든차일드 훈훈한 한복 잣대로 새해 인사. 육 위에는 제사십구 회 아트코리아 스타쇼 보미쇼 축하 공연. 칠 위에는 너블리즈 일본 프로모션 총 십오 회 공연 성공적 마무리. 팔 위에는 팔방미인 이한이 때이른 봄맞이 아트북 화보 공개. 구 위에는 하빕 노르마고메도프 오는 이십삼 일, 아, 샤밀 세컨드로 방한. 십 위에는 골든차일드 총 십사 회로 일본 프로모션 성료가 차지했습니다.
네, 너무 멋진 보물들이 아주 쫙 나오네요.
네네.
마무리해 주실까요?
아트코리아 방송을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이제 구정이 지나고 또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새해는 가내 모두 행복하시고요. 하시는 일이 소원 성취하시고 저희 아트코리아 방송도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